이것만 딱 얹어 먹으니까 이거 되게 고급스러운 요리다.
음.
네.
여기다가 요 맛을 제대로 한번 보기 위해서는 아, 육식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네네.
완벽하게. 그래서 이 판 안에 아주 보양과 같은 그 고기들을 싹 다 구워서 하나하나 맛보고 흑염소의 맛을 더 느끼는 거예요.
어, 무슨 고기를 넣을 건데요?
소 등심, <gasps> 돼지 삼겹살.
오! 아, 여기다가
오! 돼지와 소의 대표 부위를 같이 구워서 아, 아 이게 소였지.
와.
아, 이게 흑염소가 이래서 흑염소구나.
이걸 삼합으로 먹는다고?
이거 먹고 마지막에 한번 동시에 어떤 놈이 살아남는지 한번.
야, 이걸 소고기, 돼지고기, <laughs> 흑염소고기 세 개를 이렇게 뭉쳐서 먹는 사람이 세상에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잘 안 해볼 거야.
<laughs>
생각조차.
여기 그 유에프씨 옥타곤에서 싸우잖아요.
네네.
숯불 위에서 한번 싸워봐라 이거죠.
아,
아,
누가 이기나.
소, 돼지,
소, 돼지, 염소.
돼지,
오케이, 돼지를 중간에 끼고,
염소. 됐어?
어.
돼지 중간에 끼고. 호호.
우우우우우우.
동지들이요, 준비되셨죠? 동지들이요.
대한민국 먹방 사상 최초 흑염소, 소고기, 돼지고기 다 동시에 먹기.
이거는 먹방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겁니다.
음,
우리가 시작했고 앞으로 누군가가 또 하겠죠.
아,
먼저 먹어봅시다.
갑시다. 흑우돈.
가자. 아.
음,
이게 맛이 구별이 될까? 세 개가 들어가면?
음,
구분이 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뭐가 뭔지 모르겠어.
조금 더 씹어보게.
좀만 씹어봐.
한마디로 정리할게.
어. 무지.
옳소!
무지.
옳소! 옳소!
아!
정리!
브라보.
하면 안 돼.
이렇게 여러분들 가지 말아야 할 길도 알려주는 우리가 바로 맛있는 녀석들.
조용하라. 우리가 가보고 그 길이 아니라면 말씀을 드리는 거고, 먹방의 길라잡이, 먹피게이션이 됩시다.
음, 그렇지, 그렇지. 음, 맛있다고 초콜릿하고 김치를 같이 먹을 수 없잖아요.
아, 그러네요. 아, 그렇지.
이거를 어, 이것만 먹어보자고.
이거만 다시 한번 남았으니까.
그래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드시오.
아, 던냐, 맞아.
음!
이거지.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먹어야 돼.
음, 이거네.
맛있어.
아.
아, 고소해.
어우, 좋아.
진짜 고소하다.
아, 맛있다.
야, 아까 그건 뭐지? 아, 뭔지 모르겠.
고기 완자 막 이렇게 뭉쳐요.
흑염소가 좀 상, 싫었나 봐.
같이 놀 줄 알았는데 완전 따로 놀면서 뭐.
넣어놓으니까 지들끼리 막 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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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막 난리야.
맞아, 맞아. 정확한 표현 같아요.
음.